안녕하세요, 매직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선쉐이드팔찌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우선 매직룸은 항상 오픈된 방향이 내 앞쪽을 향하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고무밴드 꽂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 고무밴드를 길게 사선으로 꽂아주시고요. 두 번째 고무밴드도 바로 옆 칸이 아니라 그 위에 칸으로 길게 꽂아주세요. 세 번째 고무밴드는 가운데 한 칸으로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제부터 이 무늬가 들어가실 건데요. 자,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다시 위로 하나, 둘, 가운데로, 네. 그래서 마지막 이렇게 이 빨간색이 한 무늬가 되시는 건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매직룸 끝까지 고무밴드를 꽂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고무밴드 끝까지 꽂으시면 마지막에는 위로는 하지 마시고 가운데로 몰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 꽂은 매직룸을 이제 엮어줘야 되니까 반대로 돌려볼게요. 자, 고무줄 엮기 위해서 가운데 핀에 고무밴드 하나를 꼬아서 걸어주세요. 자, 이제부터 엮어줄 거예요. 자, 우선 이 첫 번째 가운데 끈을 넣어주실 건데요. 두 개의 고무밴드 엮어놓은 거 사이에서 첫 번째 가운데 고무밴드를 빼서 위로 양옆에 고무밴드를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위에 있는 고무줄은 가운데로 몰아주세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우선 빗살 무늬 하나, 둘, 세 개를 먼저 해주실 거예요. 자, 우선 가운데가 제일 먼저 하나, 둘, 세 개. 빗살 세 개를 해주셨으면 이제 테두리를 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좀 어려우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빗살 먼저세요. 자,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매직룸 끝까지 고무줄을 엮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이렇게 고무밴드가 끝까지 다 엮였거든요. 이제 매직룸에서 고무밴드를 제거해줘야 되니까요. 자, 마지막 핀에 바늘을 걸어서 새로운 고무밴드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매직룸에서 빼주세요. 자, 빼놓은 팔찌는 한쪽으로 두시고요. 자, 새로운 고무밴드 5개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5개를 꽂아준 다음 아까 빼놓았던 팔찌를 마지막 핀에 같이 걸어주세요. 자, 이제 고무밴드 다시 엮어주면 되세요.
자, 마지막 고리는 S클립을 걸기 쉽게 옆으로 잠깐 빼주시고요. S클립을 고무밴드 걸어서 매직룸에서 빼주신 다음 반대편 링에 S클립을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sunshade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